보자. 자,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삼각형 ABC의 모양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모양인지 알아봐라. 뭐 요런 얘기거든 지금. 자, 봐봐. 맞춘 사람 있나 이거? 틀렸을 것 같은데 다. 맞춘 사람 없지? 봐봐. 요거 때문에 고생을 좀 했었을 거야. 요거 때문에. 자, 근데 일단 해봅시다. 요거부터 조건을 이용해볼게. 자, 2R분의 small a는 2R분의 small c 곱하기, 그 다음에 코사인 b제. 자, 코사인 b는 2AB, AC제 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b제곱. 일단 이거 정리해야 되겠거든. 자, 요거 약분시키시고요. 자, c 여기 약분하고 이렇게 양변에 2a 곱하면 2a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되네. 자, 여기가 a제곱 되고 됐지? 자, 그 다음에 이거 넘기면 플러스 b제곱이고 여기는 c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나와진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뭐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다. 뭐 이런 얘기를 알 수 있겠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이런 상황인데, 자, 문제에서 어씨 뭐지? 밑에 조건을 이용 안 했는데. 근데 좀 문제도 좀 약간 구린 게 이거 뭐냐면 이런 거는 객관식으로 좀 내줘야 돼. 직각삼각형이면 끝났다 이거 벌써 이미. 근데 야, 직각삼각형 중에서도 여러 종류가 있나 보다. 뭐 볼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도 있지. 찍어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뭐. 그런데 그래서 이 문제가 별로 안 좋아. 이렇게 내면 안 되고 객관식 내야 돼 이거는. 주관식으로 냈네 지금. 자, 요거거든 지금. 일단 이건 만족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정보는 일단 각 C가 직각의 수직인 직각삼각형이야. 됐지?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풀 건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풀었으면 좀 고생 좀 했을 수 있어. 뭐냐면 일단 식 두 개 보고 a제곱 소거하면 되겠네. 이거 a제곱 는 걸로 정리하자. 이렇게 해서 여기 대입했을 거야. 그러면 조금 고생했을 거야. 한번 시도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는 c제곱 빼기 b제곱 는 되고 b제곱 더하기 c제곱 되고 빼기 루트 2 bc 이렇게 나오거든. 자, 그러면 이거 이항시키면 날라가고 여기는 2b제곱에다가 빼기 루트 2 bc 이렇게 나오고 여기 0 된다 이 말인 거지. 자, 그리고 나서 b는 0이 아니니까 약분해도 되거든. 그러면 2b에다가 루트 이래 되고 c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넘길게. 그럼 루트 2c는 2b 이렇게 될 거 아니다. 양변 제곱하면 2c 제곱은 4b 제곱 이렇게 나오고, 자, 그래서 c 제곱은 2b 제곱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지. 자, 그래서 c는 2 루트 B 루트 2 뭐 요렇게 된다는 거지. 됐지? 자, 그래서 뭐 여기 대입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뭐 한데 뭐 선생님 그래도 어쩌라고요 뭐 이러거든. 근데 어떡할까요? 이게 이렇게 푸는 건 아니야. 자, 봐봐. 일단 우리가 이까지 알아냈다 이가. 그럼 여기가 지금 A고 여기가 지금 B인 상황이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를 내가 1 곱하기로 봐줄게. 자, B 대 C가 몇 대면 B 대 C가 1대 루트 2제. 여기가 B고 여기가 C거든. 여기가 1대 여기가 루트 2래. 그러면 너네가 아는 거 내가 1대 1대 루트 2잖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설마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1대 1대 루트 2라는 걸 모르나 얘들아? 밖에 지금 사이렌 소리 들리지? 큰일 났다 이 소리다 지금. 너그 내신에 대한 경종이 울리는 소리다 지금 이거. <laughs> 사이렌이 멈췄다 지금 방금. 죽었다 이 소리다 지금. 뭐가? 너그 성적표가. 1대 1대 루트 2 알지? 2대 루트 3대 1도 알지? 자, B 대 C는 1대 루트 2 알겠지? 자, 그래서 1대 루트 2라고. 그럼 당연히 여기 1이다 이가 비율이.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됐나? 자, 요렇게까지는 알 수 있어. 알겠지? 근데 만약에 좀 이까지 식 뽑은 다음에 미지수 줄여가지고 이까지 나온 사람들은 여기서 멈췄을 거야. 그래서 어쩌라고 했을 가능성이 있어. 됐나? 자, 그러면 오케이, 맞췄나 이거? 이까지는 왔나? 이거는 뽑았나? 양아치네 진짜. 수업 시간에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핵심 유형이라고 별표 쳐라 했는데 삼각비로 표현된 등식은 변의 길이로 변환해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핵심 유형이라고까지 얘기했는데 최근에 했는데 그것도 씨. 자, 근데 봐봐. 이제 여기까지는 뽑는 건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뭘 하는지를 보여줄게. 이 모양이 좀 뭐가 익숙하지 않나? 뭐가 좀. 아, 뭐가 익숙한데 모양이 좀. 아, 이 루트 2 BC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 아, 양변에 곱해볼까? 아씨, 뭐야 이거 뭐가 많이 비슷한데 이제? 아, 좀 아쉽다. 여기 2가 없다. 양변에 2분의 1 곱하면 되지. 2분의 루트 2는 2BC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A제곱. 그러면 우리가 아는 모양이 나왔지. 코사인 A, 코사인 A지, 코사인 A. 자, 2분의 루트 1에 뭐가? 코사인 A가. 자, 됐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45도라는 거지. 각 C는 90도였거든. 근데 각 A가 웬걸 45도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요렇게 푸는 거야. 쌤은 이 식을 보면서 어떻게 이 생각을 했어요? 너네도 할 수 있습니다. 곧. 알겠지? 왜냐면 한번 봤잖아. 이유 없다. 해야 된다. 변형. 알겠지? 자, 요런 문제입니다.